Don't love me, can't hurt me. What you're doing can't hurt me.
안녕하세요, 인피입니다. 오늘 또 바닷가에 왔습니다. 하윤 씨랑 <laughs> 같이 촬영할게요. <laughs> 네, 바닷가에서 이렇게 여름 느낌 나는 그런 촬영을 해볼 계획입니다. 그럼 촬영을 바로 시작해 볼까요? <laughs> 네. 일단은 그냥 여기 돌이 있으니까 돌이 있는 데서 촬영을 좀 하고요. 그 다음에 바닷가 쪽으로 가볼게요. 그 위에서 뭔가 이런 느낌으로 이렇게 모자를 딱 잡고 그 카메라보다 약간 바다를 본, 어, 좋아요. 지금 그런 느낌. 라이카라서 조금 촬영 텀이 길어요. 그 움직이는 포즈나 표정을 빨리빨리 바꾸지 않는 게 좋을 것 같아요. 좋아요. 저쪽 바다 쪽으로 보고 쪼그려 앉을 수 있어요? 좋아요. 잠깐만, 그, 그, 그 포즈를 몇 번 더 카메라 좀 봐줘요. 음. 좋아요. 음, 좋아요. 그러면은 살짝 뒤돌아 볼게요. 몸은, 아, 몸은 이쪽으로 하고 얼굴만, 예. 잠깐만, 노출. 노출을 조금만. 한 번 더. 좋다. 한 번 더. 손가락 이렇게, 만약 손가락 틈으로 얼굴이 좀 빛이 보이게. 어, 그래서 저, 어, 좋아요. 지금 그런 느낌이에요. 좋아요. 미소. 한 번 더. 어, 좋다. 좋네. 사실 지금 어떻게 찍었는지 안 보여요. <laughs> 이게 화면이 이게 좋은 카메라가 아니라서 거의 필카 느낌으로 찍고 있어요. 저기 이제 저런 돌이 있는데 위에 올라가 볼게요. <laughs> 그래, 천천히, 예, 살짝 앉아요. 발 앞으로 모으고, 어, <laughs> 발 앞으로 모으고, 예. 자, 노출 좀 볼게요. 예. 한 번 더. 좋아요. 어, 좋다. 아. 여기 한번 볼게요. 좋아요. 음. 손을 앞으로 한번 모아볼래요?
차라리 그 위에 올라갈까 그냥? 일단은 여기 한번 봅시다. 좋아요. 역광으로. 좋다. 자, 이번에는 발 모양 이렇게 하고 이쪽으로 고개만 여기 한번 돌려볼래요? 잠깐만. 좋은 것 같아. 오케이, 한 번 더. 자, 요 정도, 요 정도에서 찍읍시다. 그래도 물이 좀 보여야 좋으니까. 요, 여기 일로 와볼래요? 좀 밝아야 돼. 사실 이번에 뒤로 이쪽 방향 볼래요? 육지 쪽을? 좋아요. <laughs> 미소. 좋아요. 일단은 그 얼굴이 다 보이게 했다가 천천히 들어볼게요. 음. 음. 좋아요. 좋아요. 어, 좋다. 가려볼까? 좋아요. 요쯤에서 찍어볼까? 여기 요 길 있죠? 요 길. 요 길 요렇게 거기서 걸어가는 느낌 한번 찍어볼게요. 좋아요. 천천히. 음. 모자 한번 써볼래요? 가까이서 한번 찍어보자. 돌 배경으로. 이 돌 색깔이 되게 멋있지 않아요? 한 번 더. 아, 좋다. 너무 좋다. 내가 진짜 라이카 쓸 때마다 느끼는데 너무 불편합니다, 진짜. 이게 다 감성값이에요. 예. 뷰파인더가 안 보여. 이 저번 영상에 이 모자 쓰고 찍었다가 많은 지인들한테 지탄을 받았거든? 모자가 너무 별로래. 근데 내가 이게 이쁘려고 쓴 게 아니라 이제 어쩔 수 없이 쓴 건데, 지들이 사준 것도 아니면서. 그 정도? 네. 거기서? 음. 좋다. 좋다.
우리 이쪽으로 이동해 봅시다. 네, 아무래도 사람들이 좀 없는 쪽으로. 정면 한번 봐줄래요? 음, 좋다. 딴 데 한번 볼게요. 시선만. 아, 좋다. 자, 여기. 아까 했던 거 있죠? 모자로 이렇게 하는 거. 모자 들고 이렇게 얼굴 가리 밑에 쪽에 있다가 올라오는 거. 그거를 다시 한번 더 해볼게요. 저 정면으로 보시고. 아, 좋다. 좋아요. 여기 보세요. 어, 좋다. 좋아. 이번엔 모자를 이렇게 머리에다 쓰고서, 머리에 쓰고서, 어, 좋아요. 그런 느낌. 네. 좋습니다. 두 손으로 이렇게 머리, 모자 잡아볼래요? 그리고 나한테 약간 정면 느낌으로. 어, 정면으로 이렇게 하나는 머리 뒤통수, 하나는 깃 잡고. 어, 좋아요. 또 모자 잡고. 좋아. 이번엔 좀 더 가까이에서. 다시 한번 여기. 어. 오, 좋아요. 음, 이쪽 보고 쪼그려 앉아보세요. 바다를 향해서. 아니, 요쯤에서, 요쯤에서. 어, 쪼그려 앉아보세요. 바다를 향해서. 여기 보세요. 좋다. 약간 이렇게 팔 좀 뻗어봐요. 이쪽으로. 어, 그런 느낌으로. 어. 음. 어, 좋아요. 여기 보는 게 좋아. 좋아요. 잠깐만. 어, 좋다. 좋아요. 서서 한번 해볼래요? 서서. 음. 여기도 한번 보시고. 좋아요. 연못 이렇게 찍어야겠다. 그대로, 잠깐, 그대로, 그대로, 그대로. 앞에 볼게요. 이 정도?
어, 좋다. 옆모습. 조금 더 옆모습. 음. 좋다. 자, 한 번만 더 해볼게요. 노출 좀 밝게. 다시 한번 앞에 보고, 발끝에 보고, 음. 여기 보고, 어 하는 느낌. 좋아요.
What you're doing, don't love me, can't hurt me. What you're doing can't hurt me. What you're doing, don't love me, can't hurt me. What you're doing can't hurt me. What you're doing. Don't love me, can't hurt me. What you're doing can't hurt me. What you're doing, don't love me, can't hurt me. What you're doing can't hurt me. What you're doing, don't love me, can't hurt me. What you're doing can't hurt me. What you're doing, don't love me, can't hurt me. What you're doing can't hurt me. What you're doing.